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곧 떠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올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지요. 그 흐름 안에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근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근심하는 마음을 아시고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었지요. 또 후에는 내가 너희를 떠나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보혜사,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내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 흐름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도 표현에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실 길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랬더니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십칠 절 맨 마지막에 보시, 보십시오. 반응이 어떻지요? 무슨 말씀이냐. 십팔 절에서도 중간쯤에 보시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쯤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눈치챌 수 있는 귀중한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 제자들이 그토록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일에 근심을 떨쳐낼 수 없었던 또 다른 이유가 있구나. 예수님이 안 계시는 상황, 이것이 제자들의 근심의 유일한 이유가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은 상황입니다. 물론 그것도 제자들의 근심의 내용이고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상황일 뿐 제자들 속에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셔도 그 근심의 마음이 떠나지 아니하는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있지요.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제자들 속에 개입하셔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이 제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중요한 근심의 이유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상황과 환경이 일정한 정도로 우리에게 아픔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이 문득 문득 더 아프게 느껴지고 그 괴로움이 우리의 삶에 잘 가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때때로 더 심하고 더 아프게 새겨지는 것은 이 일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또 다른 근심과 아픔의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부분을 가지고 제자들의 근심을 다시 한번 다루어 주십니다. 십구 절에 또 말씀하시지요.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한다. 그러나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 말씀의 의미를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이해하고 계시지요? 나를 보지 못한다 하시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실 것을 이렇게 표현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무덤에 계시는 삼 일 동안 제자들은 정말 문자 그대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다음도 아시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 이 말씀은 삼 일 후에 예수님이 무덤에서 일으킴을 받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하시는 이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과 또 이 복음이 신약에서 완전히 펼쳐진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금방 압니다. 아, 못 보신다 하시는 말씀, 아, 다시 보게 될 것이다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금방 알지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때를 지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 의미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기 어려운 그런 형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 절이지요. 이십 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이십 절 시작.
아멘. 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여기서 끊어서 이 의미를 생각을 해야겠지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을 말씀하신 겁니다. 십구 절 표현, 우리가 봤던 표현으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되는 순간을 다시 말씀하신 것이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받으실 때, 십자가에 숨을 거두실 때 제자들은 더 이상 설명할 수 없는, 설명이 필요 없는 절망과 슬픔에 놓이게 됩니다. 어떤 제자는 그 고난 받으시는 주님을 보면서도 자기 살겠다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한 일로 마음이 아파 심히 통곡하며 애통하기도 합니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왔던 그 모든 삶을 멈춥니다. 그물도 버리고 자기 직업도 버리고 가족도 두고 예수님을 쫓아왔던 그 삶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삶의 걸음을 다 멈추고 버리고 이전 삶으로 돌아가 버리게 됩니다. 얼마나 큰 절망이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왔던, 이분이 메시아라고 믿고 쫓아왔던 이 삼 년의 세월은 다 틀렸고 모든 것은 우리가 이 시간을 낭비한 세월이다, 이렇게 여기며 자기 삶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그것을 본 유대인들은 기뻐했겠지요. 그렇게 골칫거리라 여겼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무리들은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잘 보십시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합니다. 예수님을 반대하고 대적하고 미워했던 사람들은 기뻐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고비이지요. 사람들의 생각, 사람의 지식, 사람의 상상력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사실은 제가 고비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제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실 타이밍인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가 인생의 끝이요, 내가 신앙생활했던 신앙의 걸음의 끝이라고 여깁니다. 주변에서 거봐, 그러니까 그 교회 좀 그만 나가. 그러니까 그 교회 좀 그만 나가. 그 교회 아니어도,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하는 그 말을 듣고 그 마음의 마음이, 말의 마음이 흔들리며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 말에, 그 생각에 마음이 빼앗겨 신앙의 큰 방황의 때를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근심이 와도 근심이 다가 아닙니다. 아픔이 와도 괴로움이 와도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근심스럽고 고통스러운 삶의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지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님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멈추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여기가 끝인가 보다 체념하지 말고 온몸으로 그 아픔과 고난을 받아내면서 뚫고 지나가십시오. 뚫고 지나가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길입니다. 가보십시오. 하나님이 틀림없이 도와주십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가기 주저하고 멈추어서는 그 마음을 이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는, 이제는 핑계하지 않아야 합니다. 체념하거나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참 뜨거운 날들이었잖아요. 어떤 분이 그러셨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올 여름이 앞으로의 기준으로 제일 안 뜨거운 여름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뜨거운 날들도 때가 됩니까? 이렇게 신선하고 선선한 바람에 밀려가지 않습니까? 추운 겨울이 또 오겠지요. 추운 겨울이 와도 또 때가 되면 봄 기운에, 찾아오는 봄 기운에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고통과 아픔의 눈물을 알고 측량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힘들다고 멈추거나 뒤로 돌아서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배운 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대로 그 믿음을 유지한 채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라고 믿는 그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기다려야 될 때는 기다리기도 하고 정말 힘겹고 괴롭지만 해야 될 일들을 반복해야 될 때는 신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며 그 시간들을 뚫고 지나가십시오. 지나가야, 그 시간을 지나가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보입니다.
힘들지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지요. 이십 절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 마지막 부분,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마음에 잘 새겨두십시오. 할 수 있다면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 여러분이 서로 주고받는 대화의 내용이 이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근심이, 당신의 근심이, 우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근심과 기쁨은 색깔이 달라요. 재료도 다릅니다. 모든 것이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인생을 살면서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근심은 기쁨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근심이 기쁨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십일 절에 아주 선명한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쉽지만 우리 남성 교우분들은 이 말씀이 마음에 얼마나 와닿으실지 잘 모르겠어요. 잉태와 출산, 아기가 태어나는 이것을 예로 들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근심과 기쁨은 색깔도 재료도 성격도 완전히 다르고 서로 맞닿을 수 없다고 여겼는데 꼭 그렇지 않구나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드러납니다. 근심이 놀랍게 기쁨과 다 있습니다. 보이시, 보이십니까? 해산의 고통과 탄생의 기쁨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아프지만 힘들지만 모든 것을 다 부정하고 후회하는 그 마음에 사로잡힐 만큼 고통스럽지만 해산해야 탄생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쁨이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 앞에 느꼈던 그 고통과 아픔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 그 고통과 아픔을 다 상쇄시킬 만큼 크고 강합니다.
우리 어머니가 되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 자매님들, 배, 뱃속에 열 달 동안 아이와 함께 있다가 열 달이 다 차고 예정일이 다가오면 어떤 고통을 겪을지 다 알고 시작하시지 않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 그거는 목사님 겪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그 후에 얼마나 큰 고통이 있는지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고 우리 많은 선배 자매님들의 고백을 통해서도 압니다. 그 길이 좋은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겪어보지 않았지만 아픔이 있음을 알지, 알지라도 피하지 않습니다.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앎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오셨잖아요. 모르고 오신 분은 없으시지 않습니까? 알고 앎에도 불구하고 갑니다. 가기만 갑니까? 주님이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제가 가기는 가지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가십니까? 그 열 달의 시간을 뱃속에서 점점 커가는 아이와 교통하고 또 교감하면서 어머니로서의 정서와 아이와의 유대감과 어머니로서의 모성과 정체성을 차곡차곡 쌓으면서 그 아이와의 행복한 시간을 만들면서 이 열 달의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절대로 앞에 고통이 있다고 뒤로 돌아갈 생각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신비, 새로운 생명이 가져다주는 기쁨과 행복 다 겪어보셨잖아요. 오늘 집에 가셔서 다 장성하시고 이미 손주들 품에 안겨준 그런 자녀들이지만 그녀, 그런 자녀들의 아기 때 사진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때 정말 세상의 아픔과 고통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까르르 하면서 아빠의 얼굴에 엄마의 얼굴에 웃음으로 반응하는 그 아기가 가져다주는 행복, 이것이 얼마나 큽니까? 그까, 그때까지 가져왔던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할 만큼 크지요.
저희도 큰애를 출산할 때 제가 힘들었다 말하면 큰 결례가 되지만 제 아내가 참 많이 고생했습니다. 체구가 작아서 아무리 아무리 때가 되었고 그, 그 뭐죠? 아이 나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거를 해도 출산이 안 되고 전날 하루 저녁, 다음날 하루 꼬박 담당 의사 선생님이 출근을 안 하셔서 그 다음날 돼서야 출근하실 때까지 꼬박 진통을 해도 아무런 소득이 없이 생고생을 하고 나서야 아이를 그 다음날 의사 선생님이 와서 보고 아이가 못 나옵니다. 수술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자연분만을 고집했던 아내가 그 말에 알겠어요. 얼른 수술해 주세요 할 정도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지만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와 함께 할 때, 그 아이가 눈을 맞출 때, 그 아이가 부모의 얼굴을 보고 웃을 때 우리는 그 고통을 기억하지만 고통을 잊어버립니다. 고통이라고 여기지 않고 고통의 시간들이라고 추억하지 않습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그날이 아프고 힘들었다고 해서 그 날을 고통의 날, 내 생에 다시 없는 아픔의 날, 그렇게 이름을 부릅니까? 모두가 다 그날을 아무개의 생일이라고 부르고 평생도록 그날을 올 때마다 축하하고 기뻐해 주지 않습니까? 출산의 고통, 그리고 이 고통을 이기게 하시는 생명의 기쁨, 여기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활짝 열어놓아 주셨습니다. 아, 이게, 아, 저는 막 소름이 돋았어요. 이게 막연한 것이 아니구나. 우리의 인생 여정 안에 이미 우리가 알고 있고 경험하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구나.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또 어머니들이 고난인 줄 알고 고통인 줄 앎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길을 가고 아이가 생겼을 때 서로를 기뻐하고 축하해 주면서 그 길을 가는 이유, 곧 다가올 기쁨 때문입니다. 고난인 줄 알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실 그때 누릴 기쁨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기꺼이 가는 것이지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제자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없는 고통과 근심의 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곧 후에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보십시오. 어떤 기쁨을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주어가 바뀌었습니다. 주어가 바뀌었어요. 너희가 나를 보리니가 아닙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무슨 차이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죠. 무덤을 열고 나오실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 주님이 오십니다. 보러 오십니다. 개입하십니다. 약속하신 대로 일하십니다. 어떤 절망이 가로막혀 있어도, 어떤 불가능이 가로막혀 있어도 주님은 다시 우리를 보기 위해 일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고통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온 부활의 기쁨이었지요. 열 달 동안 엄마 뱃속에 있던 아기가 세상에 나온 그것만으로도 그렇게 그렇게 기쁜데, 모든 기대를 산산이 무너뜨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이제는 아무 소망도 아무 기회도 없을 것이라 체념했던 그 예수님, 무덤 속에 누워 계시는 그 예수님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살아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부활의 기쁨이 너무너무 커서 알면서도 고난의 길을, 알면서도 주님 따라 순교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와 부활에만 국한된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신앙에 작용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과 수고와 희생의 끝에 간구한 대로, 부르짖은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기쁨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상황에 약한 줄 아시고, 얼마나 근심이 가득한지 아시고, 내가 너희를 다시 보리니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은 부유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쁨은 세상적인 성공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기쁨은 나의 삶에 얽혀있던 문제가 꼭 해결돼야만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난 가운데 있어도, 실패 가운데 여전히 있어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여전히 나를 괴롭히고 있어도 우리에게 다시 오사 우리를 만나시는 주님, 그분을 바라볼 때, 아직 오시지 않은 것 같아도 그분을 바라보기만 해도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도의 기쁨이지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황과 조건에 매여 있지 않기 때문에 빼앗을 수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삼십이 절로 가서 한번 보십시오. 삼십이 절 하반절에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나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근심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놀라운 신비이지요. 상황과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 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속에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보시기 위해 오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 속에 세상을 이긴 승리가 약속되어 있지요. 이어서 삼십삼 절에 보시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환난을 당하고 근심을 잇대어서 경험하는 우리의 삶일지라도 오늘 말씀 그대로 담대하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온 몸으로 온 몸으로 받아내며 정면으로 걸어가십시오. 더디더라도 멈추지 말고 걸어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기쁨과 그 승리의 영광과 그 승리의 권세를 저와 여러분의 환난과 고난 가운데도 포기하지 아니하는 담대한 믿음의 끝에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승리의 기쁨과 영광을 마주하고 우리의 품으로 안아 안게 될 것입니다.
약속하신 이 말씀 그대로 절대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는 이 기쁨을 확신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자리, 이 신앙의 걸음을 담대하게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